자, 안녕하십니까, 고래사냥입니다. 지금 리플 업비트 기준으로요 이천구백오 원입니다. 자, 어제보다 오 원 정도 올랐습니다. 이게 숫자만 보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이 오름폭이 의미가 있어요. 자, 어제 캔들이 진하게 올라섰고 거래량도 빵 떴어요. 자, 하루 동안 거래된 양이 팔천만 엑스알피가 넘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동안 눌려있던 자리에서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자, 차트를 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밑에 하단에 따봉 표시 있으니까요, 따봉 한 번씩 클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가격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가운데 선이 이천칠백팔십이 원, 위쪽이 이천구백삼십이 원, 자, 아래쪽이 이천육백삼십일 원입니다. 자, 지금 리플이 거의 윗선 근처까지 딱 도달했죠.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지금 박스권 돌파 직전한 뜻이에요. 이게 쉽게 말하면요, 오랫동안 같은 자리를 맴돌았던 흐름이 이제 껍질을 깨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요, 알에스아이를 보시겠는데요. 알에스아이가 이게 뭐냐면요, 이거 힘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지금 오십삼입니다. 자, 보통 오십이 중간인데요, 이 숫자가 과열도 아니고 죽지도 않은 상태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제 막 살아나는 중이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씨엠에프 보이시죠? 씨엠에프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일육이에요. 자, 아직 완전히 자금이 쏟아진 건 아니지만, 자, 며칠 전 마이너스 영 점 삼대에서 올라온 걸 보면 이제 돈도 조금씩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자, 계속해서 암호화폐 공포 탐욕지수도 보겠습니다. 현재 이십구입니다. 두려움 단계죠. 어제는 이십팔이었죠. 자, 지난주는 이십삼이었고, 그 말은 극단적인 공포에서 이제 좀 빠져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요, 겁을 먹고 도망가던 사람들이 점점 멈춰서 다시 쳐다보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 들어갑니다. 자, XRP 이티에프 쪽에서 들어온 돈이 이거 그냥 뉴스에서 나온 수치가 아니죠. 실제 현물 이티에프 자금이 흘러 들어온 기록이에요. 자, 일월 이일 하루 동안요, 천삼백오십구만 달러가 우리나라 돈으로 백팔십억 원 정도 넘는 자금이 XRP 이티에프로 들어왔습니다. 이건 누가 샀다는 거냐? 자, 개인이 아니라 기관, 그리고 연기금, 그 다음에 펀드 매니저 같은 큰 손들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누적 자금은 이미 십일억 팔천만 달러입니다. 총 자산은 십삼억 칠천만 달러가 도달했죠. 이거는 그냥 이티에프가 나왔다 수준이 아니라 이티에프로 돈이 진짜로 들어오고 있다는 게 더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그리고 전체 분위기를 바꾸는 뉴스가 하나 더 있죠. 월가, 미국 증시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시작하고선요, 첫 주 동안 미국 주식시장이 반등했습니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이런 대표 지수들이 동시에 올랐고요. 특히 에이아이 관련주가 이끌었어요. 자, 엔비디아, 구글 같은 기업들이 일 퍼센트가 넘게 올랐고 이 분위기가 암호화폐 시장으로 그대로 옮겨 붙은 상황이죠. 에이아이가 테마가 살아있으면 코인도 따라 올라간다는 게 이젠 다들 체험하셨을 겁니다. 왜냐면요, 시장이 움직이는 방식이 요즘 테마, 줄타기예요. 자, 에이아이가 강해지면 돈이 주식에서 코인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자, 비트코인도 구만 달러가 넘겼고요. 이더리움도 삼천백 달러를 돌파했죠. 시장 전체가 아주 조용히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요, 일월 이십팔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가 그대로일 확률이 팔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내릴 확률도 십육 점 육 퍼센트로 잡혀 있어요. 자, 그 얘기는요, 더 이상 금리를 안 올릴 거라는 기대가 확실하고 이제는 언젠가 내릴 거라는 기대까지 시장이 들었다는 뜻이에요. 자, 이게 위험 자산에는 아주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요, 돈이 다시 돌 수 있다는 의미니까요. 여러분, 가격은 눌려 있고 거래량은 늘고 있고 공포는 조금씩 줄고 있죠. 알에스아이는 반등의 초입입니다. 자, 이티에프에는 계속 자금이 들어오고 있죠. 미국 장은 다시 꿈틀대고 있어요. 금리는 이제 내릴 일만 남았죠. 이 모든 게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아직은 안 올 것 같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매력적인 겁니다. 자, 여러분, 이 타이밍 그냥 지나치기에는 너무 많은 조건들이 동시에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요, 지금처럼 고요한 시점에서 어디서 고래들이 들어오고 있는지를 그걸 읽는 눈이거든요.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흐름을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처럼 애매한 구간일수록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함께 흐름을 읽는 게 더 안전할 수 있어요. 밑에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무료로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정보 공유받는 방법도 간단하죠. 여기 더보기 보이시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피씨. 자, 모바일은 즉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링크를 들어오시다 보면 무료 혜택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원하시는 거 무료 혜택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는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대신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여기 있는 따봉 표시 있죠? 따봉을 한 번씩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리플 가격은요, 이 달러를 살짝 넘은 선에서 계속 맴돌고 있죠. 이 가격대가 심리적인 벽이자 동시에 바닥을 다지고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근데 말이죠, 최근에 시장이 확실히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요. 비트코인은 주춤하고 있는데 리플은 그 사이에 조용히 뭔가를 준비하는 느낌이거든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은 주춤하고 엑스알피는 기회, 투자 전략의 갈림길이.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비트코인 쪽에선 사실 호재가 꽤 많았어요. 정책적으로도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 이후에 기대감이 있었고요. 그런데 결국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하락으로 마무리했죠. 왜일까요? 기대는 있었지만 실제 돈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시장에는 불확실성이 많았고 특히 큰 손들, 그러니까 고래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꽤 많았거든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는데 희소성, 총 발행량 제한 이런 걸 내세웠는데 작년에는 오히려 금보다 더 많이 흔들렸어요. 자, 변동성이 너무 컸던 거죠. 근데 리플은 좀 달랐죠. 리플은 가치 저장보다는 실제 쓰임새가 있는 코인이에요. 특히 은행 간 송금, 결제 이런 데서 쓰기 좋게 만들어졌죠. 초당 거래 처리 속도가 빠르고요. 스테이블 코인 기반 환전도 잘 되고 있고요. 그래서 리플은요, 그냥 가격이 오를까 말까 보다는 이 코인이 얼마나 많이 쓰일까, 여기에 초점이 맞춰진 자산입니다. 다만 기사도 결론은 조심스럽습니다. 비트코인은 버리고 리플만 가져가라는 건 너무 극단적이고, 비트코인이 여전히 포트폴리오의 중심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리플은 전략적으로 비중을 늘리는 선택이 좋다는 거죠. 요즘 시장이 불안하니까 확신 없이 전부 몰빵하기보다는 분산해서 가는 게 현명하다는 의견이에요. 자, 두 번째 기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플 이티에프 자금 유입에 박스권을 못 벗어나는 이유에 대한 얘기죠. 자, 이게요, 지금 리플 차트를 그대로 보여주는 얘기입니다. 리플 가격이 지금 일 점 구팔 달러에서 이 달러 사이에 지키고 있죠. 이티에프 자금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데 그만큼 거래소로 나오는 물량도 많아서 쉽게 위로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는 사람도 많지만 팔려는 사람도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격이 한쪽으로 확 뚫고 나가지 못하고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모습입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면요, 이십일선, 오십일선, 백일선, 이백일선 이런 선들이 다 겹쳐져 있어요. 뚫기 힘든 천장이 쌓여있는 상태라는 거죠. 자, 반등을 하고 있지만 이걸 진짜 반등이라고 보기에는 아직 재료가 부족하다는 느낌. 하지만 이티에프 자금 유입은 계속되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실제로 기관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그게 없으면요, 지금 가격도 못 지켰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기사예요. 이건 심리 쪽 얘기인데요. 리플 투자자 칠십 퍼센트가 이 달러를 넘기기 힘들 거라고 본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요즘 리플 투자자들 사이에서 분위기가 좀 바뀌고 있어요. 원래는 이제 곧 팍 튀겠지 이런 기대가 많았는데 요즘은 당분간 조용할 거다, 이쪽으로 무게가 쏠리는 거죠. 제미니 예측 플랫폼에서 설문을 했는데요. 거의 칠십 퍼센트가 리플이 이 달러를 넘기 힘들다고 응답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배경에는요, 유동성 부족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시중에 돈이 적게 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움직이면요, 더 많은 매수세 또는 외부 호재가 들어와야 하는데 지금은 그게 없는 상태라는 거죠. 또 디파이 쪽에서도 불안정한 이슈가 있어서 전체 코인 시장이 좀 위축되는 것도 영향을 줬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여전히 상징성은 있지만 모멘텀이 약하고, 리플은 이티에프 자금이 들어오고 실사용 기반이 탄탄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심리가 꺾이고 기술적인 저항도 많아서 당장 튀어오르기보다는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요, 저는 이런 분위기일 때가 너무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왜냐면요, 모두가 기대가 안 할 때 튀는 게 리플이었거든요. 과거에도 보면요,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고 할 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지금은 딱 그런 분위기예요. 자, 눈앞에서 뭔가 안 보여서 답답하지만 뒤에서 조용히 돈이 쌓이고 있는 그런 시기, 이티에프 유입 자금, 거래소의 매도 물량, 기술적인 저항선, 투자자의 심리 변화, 이 모든 걸 하나로 보면요, 아직은 준비 구간이라는 게 느껴져요. 자, 그리고 이런 구간이 곧 시세 분출의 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런 흐름을 실시간으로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자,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요, 거래소 자금 흐름, 이티에프 기관 움직임, 뉴스 변화까지. 자, 혼자 보시면 어렵고 지칠 수 있지만 같이 보면서 타이밍을 잡고 싶다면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정보 공유방을 바로 입장할 수 있어요. 자, 전부 무료로 운영 중이고요. 백 퍼센트입니다. 자, 지금처럼 눈치 보기 힘든 타이밍일수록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공유방 입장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여기 더보기 보이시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피씨. 모바일, 즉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링크를 들어오시다 보면 무료 혜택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원하시는 거 체크들 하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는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자, 대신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여기 있는 따봉 표시 있죠? 따봉을 한 번씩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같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